Inforience는 information과 experience를 적절히 섞은 합성어입니다. Information과 science의 합성어이기도 하지요. 정보와 경험, 과학적 탐구를 융합하여 새로운 시도를 하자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인포리언스는 이천십이 년에 높은 경쟁률을 뚫고 연구원 특화 예비 창업 사업에 선정되었고 이천십삼 년에 법인을 설립하였습니다. 설립 초기에는 커피 매장에서 활용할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 앱을 만들었죠. 이 아이템의 흔적은 커피 매장 방문 고객 만족도 측정 및 영향 요인이라는 제목의 논문과 같은 제목으로 인포리언스넷 블로그에 공개된 글에 남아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여러 수치 데이터의 변화와 상관관계의 의미를 자동으로 추출하는 코딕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실내 공간의 상황 변화, 스마트팜 내부의 환경 변화, 사람의 신체 상태의 변화를 탐지하는 시스템에 적용되기도 했습니다. 영어를 학습하는 학생들의 학습 패턴과 성향을 지능적으로 분석하는 기능을 개발했고, 뉴스의 흐름을 분석하는 알고리즘도 개발했습니다. 이 외에도 인포리언스는 다수의 기업체 및 연구기관들을 대상으로 컨설팅 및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텍스트 데이터로는 뉴스 기사 데이터, 법률 문서 데이터, 중고등학교 교과서 데이터, 식품정보 데이터 등을 활용하였고, 수치 데이터로는 다수의 국책연구원의 시스템 운영 데이터, 심전도 데이터, 이미지 데이터로는 뇌종양 병리 조직 슬라이드, 패션 이미지 등을 분석하는 인공지능 알고리즘을 개발하였습니다. 기계 진동 소음 데이터를 통해 기계의 이상 상태를 자동으로 탐지하는 알고리즘도 개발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부터는 연구개발특구진흥재단에서 발주한 AI 특성화 기업 역량 강화 지원 사업에 기술 공급 기업으로 참여해오고 있습니다. AI 바우처 지원 사업에도 공급 기업으로 등록되어 있고요. 인포리언스는 인포리언스넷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블로그에 Inforience 소식뿐만 아니라 인공지능 기술과 관련한 다양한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패러디 글인 데이터 분석하던 노인이 높은 조회수를 기록했고, 기계진동에서 이상을 탐지하는 실험 내용을 소개한 글과 의료 분야에서의 인공지능, 그리고 텍스트 정보를 이용한 비주얼 모델 pre-training 모델인 클립을 소개한 글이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Inforience 대표는 전산학을 전공했습니다. 석박사 과정에서 이론신경망, 기계학습, 데이터 마이닝, 인간과 컴퓨터 상호작용과 관련된 연구를 했습니다. 인포리언스는 늘 새로운 것에 도전합니다. 앞으로 어떤 것을 만들어낼까요? 아, 여러분께 퀴즈를 내는 것은 아닙니다. 글과 영상을 통해 계속 공유할 예정이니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